간혹 연예인분들도 오세요.
어, 연예인 누구 왔었어요?
핑크
언제 왔, 최근에 왔었어요?
한 세네 달 전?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는 거. 그러니까 수강생과의 조금 더 긴밀한 관계가 많이 생겼다는 거.
음, 음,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내가 뭘 해야겠다는 목표를 너무 높게 잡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도 회사 다닐 때 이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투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월간 서른 서른비의 강혁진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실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드리 워크샵의 이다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앞에는 이제 창업 준비한 이야기들 나눠봤었는데, 퇴사하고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아까 얘기했지만 아침 일찍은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데 늦게까지 일할 때도 있고, 이거 하다 보면 뭐 운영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내가 왜 퇴사하고 이 일을 시작했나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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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혹 이제 저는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남편과의 시간도 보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그 시간이 조금 그래도 여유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정말 공방 아니면 집인데 정말 집에 있는 시간이 좀 짧아요. 뭔가 일을 오랜 시간 하다 보면은 아, 내가 남편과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좀 너무 많이 이 공간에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가끔 들죠.
남편은 직장인이고.
네.
그러면 시간을 좀 정해서 뭐 퇴근을 좀 일찍 한다던가 그럴 수 있지 않아요?
어, 그럴 수는 있는데요.
음.
이게 아무래도 윗사람이 있어서 팀장님이 너 오늘 이거 여기까지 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지 계속 시간이 <laughs> 늘어나요.
아, 그쵸.
네.
어, 계속 할 일들은 계속 있으니까.
그리고 네, 맞아요. 할 일들이 계속 늘어나고 회사 다닐 때는 내가 이 일만 마치면은 그 다음 스텝이 눈에 이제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걸 하고 나면 이것까지 왠지 마치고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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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간이 좀 길어지죠.
이게 그런 거예요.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를 할 일이 보이잖아. 당연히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안 끊고 계속 하기도 하는데 끊어야 되는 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시간을 내가 정하지 않으면 몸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네.
저도 보면 계속 새벽 두 시, 세 시고 계속 일을 하려면 할 일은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내가 시간을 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저녁에 한 일곱 시까지는 딱 일을 하고 아내가 퇴근하면 일곱 시부터 아내가 잠들기 전까지는 같이 밥 먹고 놀고 막 수다 떨고 하다가 그 이후에 이제 아내가 자면 또 일을 좀 한다던가. 그래도 만약에 다시 지금 내가 퇴사 전으로 돌아간다 라고 하면 퇴사를 하실 거예요?
네. 네. 퇴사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삶이 회사를 다닐 때보다 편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회사를 다닐 때는 거의 앉아서 뭐 사무일 정도만 했기 때문에 뭐 체력적으로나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지금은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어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사를 다시 하겠다라고 하는 이유는 내일이다 보니까 이게 주말에 나와서 일을 한다고 해도 부담이 되지 않아요.
음, 그쵸. 음.
약간 힘이 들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이게 마음이 불편하지 않아.
네.
어, 몸은 힘든데 머리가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거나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내가 날 위해서 일을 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크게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지금 회사를 한 네 군데 정도 다녔잖아요.
네.
근데 이 회사 경험들이 창업에 도움, 창업하고 일하는 데 도움이 좀 된 것 같아요.
어, 네, 도움이 됐어요. 그 바로 전 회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공연장 일이다 보니까 일반인들보다 감정선이 조금 더 예민하신 뭐 음악 하시는 분들과 일을 좀 많이 했어요.
어떤 부분이 도움이 돼요? 음, 음, 음,
그 공방 일도 마찬가지로 일 대일로 사람 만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을 이렇게 앞에 두고 대화를 하거나 새로운 만남에 대한 부담감이 좀 많이 사라지기는 했어요.
음, 음, 음.
성격이 제가 좀 소심한 편이거든요, 사실은.
네. 사실은 그냥, 예, 네.
네, 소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 예전에는 그래도 누가 온다고 하면은 계속 어떤 사람이 오고, 어, 난 이 사람이랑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뭘 얘기를 해야 되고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전 회사들을 다니면서 이제 업무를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과 뭐 이런 다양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좀 훈련이 됐군요.
네, 그래서 클래스를 하는 동안 일 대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 만난 사이끼리 두세 시간 혹은 많으면 다섯 시간 동안 뭘 만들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얘기도 하고, 뭐.
네, 얘기도 하고, 뭐, 뭐 얘기를 유도하기도 하고, 뭐 마음을 터놓기도 하고 이런 그 일련의 과정에서 좀 마음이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이런 마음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다행히.
음. 창업을 해서 내가 이 일을 해나가면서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제예요?
어, 우선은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는 거. 그러니까 수강생과의 조금 더 긴밀한 관계가 많이 생겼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뭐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제가 뭐 다른 일을 했을 때는 전혀 이제 뭐 만나지 못했을 것 같은 분들도 오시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오랜 시간 뭐 오 주, 육 주 이렇게 볼 때도 있지만 뭐 한 번 이렇게 만나서 뭐 두세 시간 얘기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주세요.
음,
뭐 본인 힘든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내가 회사에서 이런 일을 당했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내 남자친구랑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런 많은 이야기들을 저에게 해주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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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저를 그만큼 이제 편하게 생각하기도 한다는 뜻인 것 같고 손으로 뭔가를 만들다 보면은 마음이 좀 편해지시나 봐요.
음. 그쵸.
그래서 인연이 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히려 이 일을 하면서도 뭐 간호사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리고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이제 친해지기도 하고, 간혹 연예인분들도 오세요.
음, 음, 음. 어, 연예인 누구 왔었어요?
핑크
언제 왔, 최근에 왔었어요?
한 세네 달 전? 음.
어,
한 삼 일 전에 그분도 오셨어요. 마술사.
아, 진짜요?
근데 그분 이제 지나가시다가 이제 캔들 클래스가 궁금하셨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 이제 물어보고는 가셨는데 아직 연락이 없습니다.
음, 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퇴사하거나 또는 회사를 다니면서 가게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에게 팁을 줄 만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팁이라고 하면 내가 뭘 해야겠다는 목표를 너무 높게 잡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사실 비누 공방도 뭐 비누 공방이나 캔들 공방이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이 있잖아요.
음,
잘 되는 공방을 쳐다보면서 아, 우리는 왜 저렇게 안 될까? 우리 저렇게 하고 싶은데 라는 목표를 너무 또 처음엔 높게 가졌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계속 성취감이 떨어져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분들은, 그분들도 저희와 똑같은 고민을 하셨을 거고 저희보다 더 많은 뭔가 시행착오를 겪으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 좀 유명해진 케이스일 텐데, 그거를 생각 안 하고 빨리 나도 저렇게 우아하게 좀 <laughs> 멋진 브랜드를 갖고 싶다 막 이렇게 좀 높게 생각하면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약간 지금은 한 스텝 한 스텝 밟아간다는 느낌? 그리고 언젠가는 이 일을 좀 오래 하다 보면 뭔가 그만큼 노하우가 쌓이고 조금씩 그 자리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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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목표를 높게 잡지 마라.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성취감들을 자주 느낄 수 있도록 낮은 목표들을 계속 설정하는 게, 그러니까 낮은 목표만 꾸준히 하는 건 별로지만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나가는 느낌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퇴사를 하고 이제 자기 사업을 한 이 년 정도 해온 거잖아요.
네.
그러면 회사 안에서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란 얘기죠. 어, 회사 내 사업을 할까 말까.
어, 네.
그런 친구들에게 내가 해보니까 어떤 것 같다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저도 회사 다닐 때 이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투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남들 다 그렇게 힘들게 다녀. 아니면 남들 다 하기 싫은 일 그냥 일이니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배부른 투정 같았거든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음.
저도 월간 서른을 이제 만나게 되면서 아, 이 고민이 그냥 투정이 아니라 정말 해볼 만한 고민이구나 라는 걸 좀 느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조금 더 빨리 시도해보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저희는 뭐 삼십 대라고는 하지만 앞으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지금 내가 새로운 일을 시도했을 때 잘 안 됐어요. 그래도 다시 한번 다른 걸 도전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늦기 전, 전에 조금 용기를 빨리 갖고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음. 저희도 친구랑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이게 될까? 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일 년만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했거든요.
음.
일 년 해보고 안 되면 회사로 돌아가자.
그것도 방법이죠.
<laughs> 네, 그래서 좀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월간서른을 보고 또 용기를 얻으시기도 하던가요?
네, 그쵸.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갑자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좀 뭐 오프라인이 좀 뭐 상황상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한 이 년 정도 월간서른 매월 뭐 이렇게 자기만의 길을 걷는 분들을 모시고 할 때 사실은 다정님도 월간서른 와서 많이 듣고 또 힘을 좀 얻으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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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 걸 해도 되겠다 라고 하는.
네. 처음 이제 세미나를 갔을 때, 그쵸.
음.
제가 월간서른 일 회 이제 세미나를, 세미나를 듣고 조금, 아, 이게 나만 하는 고민은 아니구나.
음.
내가 하는 고민이 잘못된 건 아니구나를 느꼈어요.
음. 좀 확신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됐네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이런 얘기 좀 진작해 주시지 앞쪽에.
그러니까 한번
아, <laughs> 이거 왜 하는 거죠? 뭘?
마음이 맞았다는 듯.
아.
<laughs>
사실 뭐 자본이 크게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아무도 생각 못하는 기발한 아이디어로 창업을 했다기보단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로 이제 시작을 하신 케이스다 보니까 그걸 보고 좀 힘을 얻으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또 다음 영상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